네, 캘리포니아 주정부가 제공하는 건강보험, 바로 커버드 캘리포니아입니다. 가입 마감일은 이번 달 말까지입니다. 건강보험이 없는 무보험자에게는 벌금까지 부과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보도에 전영웅 기자입니다.
캘리포니아 주정부의 건강보험 프로그램 커버드 캘리포니아 등록 마감이 열흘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올해부터 캘리포니아주에서는 건강보험 가입이 의무화되면서 미가입자에 대한 벌금 규정이 다시 시행됩니다. 건강보험이 없는 무보험자는 내년 이천십일 년 세금 보고 때 벌금을 내야 합니다. 피터 리 커버드 캘리포니아 디렉터는 오는 삼십일 일까지 등록을 마쳐야 주민들이 벌금 등 불이익을 당하지 않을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미가입 벌금은 성인 기준 육백구십오 달러나 연소득의 이 점 오 퍼센트 가운데 더 큰 금액을 기준으로 부과됩니다. 벌금이 부과될 경우 사 인 가족을 기준으로 최대 이천 달러까지 벌금을 낼 수 있다는 설명입니다. 피터 리 디렉터는 커버드 캘리포니아가 공적 부조에도 포함되지 않는다고 강조하고 서둘러 가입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엘에이에서 SBS 전영웅입니다.